안녕하세요. 지오세TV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삼국의 건국부터 초기 발전 과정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진한의 여러 나라 중 하나인 사로국에서 출발한 신라는요, 경주 토착 세력과 고조선 멸망 후 남쪽으로 온 이주민이 연합한 나라입니다. 초기에는 육부족 연맹체였고 박, 석, 김 세 성씨에서 왕이 선출됩니다. 각기 박혁거세, 석탈해, 김알지가 세 집단의 선조입니다. 박혁거세와 석탈해는 알에서 태어난 신화를 가지고 있고요. 김알지는 금귀에서 나온 아이라고 하여서 성을 김이라고 하였습니다. 김알지는 경주 김씨의 시조이기도 합니다. 부여에서 무리를 끌고 남으로 향한 주몽이 건국했던 고구려는 초기에는 오부족이 연합한 연맹왕국이었습니다. 주몽 역시 천제의 아들인 해모수와 강해신 하백의 딸인 유아부인을 부모로 두고 있는데요. 역시 알에서 태어난 신비한 탄생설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 중 가장 먼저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한 나라입니다. 고구려 시조 주몽이 친아들 유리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온조가 부여와 고구려 계통의 백성들을 데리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거기 있었던 한강 유역 토착민과 함께 기원전 18년에 위례국을 건국하고요. 이것이 바로 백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백제 왕족의 성씨가 바로 부여씨입니다. 백제는 중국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서 빨리 발전을 할 수 있었고요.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고국천왕은 행정부를 오부로 개편하고 왕위를 형제 상속에서 부자 상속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진대법을 실시해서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요. 가을에 추수한 다음에 갖게 하여서 백성들이 비 때문에 노비가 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중국의 혼란을 틈탄 미천왕은 낙랑군을 몰아내고 대동강 유역을 확보합니다. 또한 요동지방까지 세력을 확장하면서 발전해 나가는데요. 그러나 한참 세력을 키워나가던 백제의 공격을 받아서 고국 원왕이 전사하게 되고 고구려는 아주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백제는 근초고왕 당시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왕권 강화와 왕위의 부자 상속이 확립되었고요. 정복 활동도 활발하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북으로는 황해도 일대까지 진출하였고 평양성을 공격하게 되는데 371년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이때 전사하게 됩니다.
낙동강 동쪽 진안 지역을 거의 차지하고 고대 국가로 자리 잡았던 신라는 이때부터 김씨의 왕의 계승권이 확립됩니다. 왕의 칭호도 대군장을 뜻하는 마립간이 되고요. 내물왕은 402년까지 재위하면서 오랫동안 신라를 다스립니다. 고구려 광개토 대왕의 도움을 받아서 백제와 왜를 물리쳤지만 이것으로 인해 고구려의 영향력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고구려를 통해 중국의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빠르게 성장하기도 합니다. 고국 원왕에 이어 위기의 시기에 왕위를 이은 소수림왕은 외교를 안정시키고 불교를 수용합니다. 왕의 권위는 더 높아지고요. 태학을 설립해 인재를 양성하고 율령, 법률이죠. 이것을 반포해서 중앙집권 국가 체제를 더욱 다지게 됩니다. 동진에서 불교를 받아들인 침류왕은 신앙의 통합을 시도하고요. 불교를 왕권 중심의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는데 그 바탕으로 삼게 합니다. 4세기 후반 당시 왜는 철기 문화 수준이 낮았기 때문에 백제에 크게 의존하는 상태였는데 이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유물이 바로 백제왕이 왜에 하사했던 칠지도입니다. 74.9cm의 강철로 된 칠지도에는 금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선대로부터 이와 같은 칼은 없었으며 백제의 왕세자께서 왜왕을 위해 일부러 만든 것이니 후세에 전해 보여라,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군주 중 한 명인 광개토 대왕의 시대부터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